네, 안녕하세요, 찍구입니다. 오늘 보방송 퓨처파이트입니다. 어, 어, 오늘도 어김없이 보방송 퓨처파이트 재밌고 색다르게 플레이해볼게요. 로딩 중으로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오, 쓸데없는 에너지. 왜 에너지가 쓸데없는지 여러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에너지가 더럽게 많아요, 더럽게. 수정 나이스. 수정은 너무너무 좋아요. 그러면 바로 오로 영상자 깔게요. 과연 뭐가 나올까요? 뽀뽀 퓨처파이트! 왜 좋은 거? 아, 내가 없는 것 좀 나오지. 아쉽구만요. 어, 바로 얻었다. 오케이. 얻어버리고요. 얻어주고. 오늘은 월드보스 인벤전 타임라인 배틀 해보도록 할게요. 월드보스 인벤전의 오늘 보스는 타노스 인피니티 워입니다. 인피니티입니다. 인피니티. <clears throat> 자, 랜덤으로 해볼게요. 오늘도 어김없이 랜덤으로 뽑아보도록 할게요. 다시 볼게요. 다시 다시 다시. 과연 어떤 팀이 저에게 왔는지 로딩 대인 중으로 확인해 볼게요. 제발 그 헐크 아니면 아이언맨, 헐크버스터 이런 저 갖고 있는 애들 중에서 제일 센 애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제발. 닥터 스트레인지 뭐 이런 애들 나왔으면 좋겠어요. 제발. 이런 애들은 안 나오겠죠? 어, 그래도 다행히 블랙팬서 나왔다. 블랙팬서. <clears throat> 좋아, go go go. 자, 덤벼 덤벼. 타노스야 덤벼. 니가 그렇게 세다며, 어? 니가 그렇게 세다며. 내 마법을 맞으면 너 꼼짝도 못해. 어? 꼼짝도 못한다고. 덤벼. 그렇지, 잘했어. 마구잡이로 다 없애버리지.
어, 이거 왜 일로 갔어? 뭐 빼다 갑자기 갔나 보네. 어, 안돼 안돼, 니 죽겠다. 근데 니는 죽어도 상관없어. 니가 제일 약해. 제가 갖고 있는 애들 중에서. 아니 지금 이 세 명 중에서 제가 갖고 있는 영웅 중에서는 얘가 제일 약한 영웅이구나. 지금 중에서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영웅 중에서 아닌가. 자, 가자. 마지막으로 마법을 쓰면서 가자. 이기자. 승리하자. <clears throat> 가자 가자. 오케이, 승리. 최고의 플레이어는 못됐네요. <clears throat> 받아주고 바로 타일라인 배틀 가볼게요. 타일라인 배틀 가보도록 할게요. 아직도 실버네요. 이번에는 어떻게 할까요, 영웅을? 음, 음, 오랜만에 얘를 씁시다. 얘를 주장으로 써서 이렇게 합시다. 자, 이렇게 해볼게요. 헐크버스터, 미스테리오, 토르 이렇게 해볼게요. 갑시다. 바로바로 갑시다. Two, one, go go go. 오케이, 잘하고 있어. 나라 돌려 돌려 돌림파. 저 나와줘라. 돌려 돌려 돌림파. 그렇지, 나와줬어. 말하는 대로 나왔네. 말하는 대로. 승리. 가뿐하게 승리했고요. 바로바로 다음 판 진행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승패 승패 이렇게 말고 승리만 있었으면 좋겠네요. 제발 승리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안돼! 지면 안돼! 돌려 돌려 돌림파 써. 돌림파 써버려. 그렇지? 잘하고 있어. 어? 운석 같은 게 왜 떨어지지? 아, 제 스킬이었나? 뭐지?
네, 이렇게 게임을 볼래본데요. 방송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과 꼭 꺼주시고, 재미난 리뷰, 리뷰 일보 방송으로 만나보시죠. 안녕, 바이바이.